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목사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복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대들이 시작될 때마다 항상 공통적으로 이 복을 선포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의 때도 그랬고요. 오늘 이 노아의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뒤에 계속해서 나오는 아브라함, 이삭, 요셉, 이처럼 새로운 세대들이 시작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인물들을 찾아가셔서 친히 직접 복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 이처럼 하나님은 동일하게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복을 선포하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해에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주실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고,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또 나아가서 올 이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귀한 복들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라는 한 인물을 통해 새롭게 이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상의 질서를 새롭게 시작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아를 제외한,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제외한 모든 이 세상 인간들은 다 죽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만이 덩그러니 남아서 새롭게 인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노아의 상황을 조금 함께 고민을 해보면요. 노아는 지금 이 방주 속에서 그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길 기다렸다가 하나님의 심판이 다 끝이 나고 다시 땅이 이 무트를 드러나면서 노아는 이제 그 방주에서 내려와서 그 상황에서 다시 새롭게 개척하고 가꾸고 땅을 또 일구고 그가 살고 있던 그런 삶의 터전들, 집들 모든 게 사라진 상황에서 새롭게 시작했어야 합니다.
TV 프로그램 중에 이 디스커버리라고 하는 하나의 프로그램 TV 채널이 있습니다. 이 디스커버리라고 하는 채널은 이 생존에 대한 그런 방송들을 주로 다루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중에서 이 생존을 전문적으로 하는 생존 전문가들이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 이 오지 야생 속에 들어가서 열흘을 살아내기, 30일을 살아내기, 이러한 하나의 도전들을 하는 그런 방송들이 있습니다. 그 방송을 보면 아무리 생존을 전문적으로 배우고 훈련하고 공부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아무도 없는 그 야생 속에서 먹을 것을 구하고 또 자신을 지켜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는 완전 새로운 그런 세상 속에서 노아는 다시 집을 만들어야 하고요, 밭을 가꿔야 하고요, 삶의 터전의 자리를 만들어야 하고요, 자신의 가족들도 부양해야 되는 아주 크고 막중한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만약에 제가 노아였다면 저는 그 방주에서 이 나오는 것조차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이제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요, 아무것도 이 세상에는 이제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다시 모든 걸 새롭게 해야 하고, 오늘 말씀 읽진 않았지만 뒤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세상 질서를 약육강식의 세상 질서로 새롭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이제는 육식이 가능하게 되고요. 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두려워하는 존재가 되어서 이제 그 긴장감 속에서, 팽팽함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처럼 이제는 모든 것이 두려워진 이 존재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노아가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노아에게 이렇게 복을 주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노아가 받을 복은, 제가 노아라면 하나님 먹을 것 좀 주세요. 하나님 내가 살 터전을 좀 만들어 주세요. 우리에게 생육하라 하지 마시고 생육할 수 있는 환경을 주세요. 내가 번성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고 지켜주세요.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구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고 오직 말씀만으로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생육하여라, 번성하여라, 충만하여라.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께서 복을 선포하셨고 이제 노아는 그 선포된 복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두려웠지만 두렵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방주에서 그 육지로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두렵지만 그 땅이 열매를 맺을 수 있을지, 이 땅이 비옥한 땅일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두렵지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땅을 가꾸고 개척하고 그곳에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둬야 되는 그 믿음으로 노아는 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그냥 1차원적으로 우리의 도움을 주시는 그러한 복보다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가 누릴 복들을 이미 충만하게 이 세상에 우리를 통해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붙들고 그 복을 누리며 또 그 복을 이 세상 속에서 오늘 하루 속에서 정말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복들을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잠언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우리 잠언 9장 말씀 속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라고 하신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와 명철 주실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붙들었고요. 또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이 마태가 이 세리 잘못된 자리에 앉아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마태를 그 자리에서 부르셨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여서 내가 오늘 죄악된 자리 혹은 가지 말아야 할 자리에 내가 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서 부르셔서 그 자리가 아닌 복된 자리로 인도해 주실 거라는 이미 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오늘 하루 복을 누리도록 저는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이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사도행전에서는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난 이후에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다녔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저에게 적용하여서 오늘 하루 살면서 제가 담대함과 용기를 얻어서 정말 이 사울처럼 제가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용기를 달라고 저는 이 말씀을 오늘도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을 함께 붙들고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각자대로 말씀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복이 있다면 그 복을 붙들고 오늘 하루 믿음으로 그 복을 얻고 누리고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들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복을 누릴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면 우리는 그 복을 누릴 수 없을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께서 복을 선포하셨는데, 아니 나는 두려워요, 나는 몰라요, 아무것도 안 할래요 했다면 노아는 그 복을 누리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루 되도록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 은혜샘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은혜샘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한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우리 그 성도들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우리의 아픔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나 또 독감이나 또 그 외에도 각종 질병과 질환을 통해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는데, 우리 아픔 중에 있는 성도들이 속히 회복되어 정말 아프기 전보다 더욱 건강해질 수 있도록 우리 은혜샘교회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신과 우리 은혜샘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